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립니다.
대구 도심에 땅 꺼짐 위험이 있는 지하 공동이 이백 개 넘게 확인됐지만 보수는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소식 며칠 전 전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조사의 사각지대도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제 북구의 한 공중 화장실 앞에서 발생한 싱크홀이 바로 그런 경우인데요. 사람들이 오가는 인도와 대로변 땅 밑에도 사고 위험이 도사리고 있지만 예산이 없어서 땅 주인이 있다는 이유 등으로 방치돼 있습니다. 손은민 기자입니다.
도시철도역 공중화장실 앞에 가로 삼 미터, 세로 이 미터 구멍이 뻥 뚫렸습니다. 인도를 집어삼키고 땅이 꺼진 깊이만 사 점 이 미터, 성인 두 명 키를 훌쩍 넘습니다. 삼십 년이 넘은 하수도관이 부서지면서 계속 샘물이 콘크리트를 부식시켰고 지하에 생긴 빈 공간으로 지반이 내려앉은 겁니다. 지하안전법에 따르면 하수도관 주변 땅도 오 년에 한 번 지피알 탐사를 해야 합니다. 땅속의 지반 침하 위험 요인을 미리 확인하도록 한 겁니다. 하지만 조사는 지지부진합니다. 싱크홀이 발생한 곳도 조사가 안 된 구간입니다.
한 번에 복구 전체를 할 수 있는 예산이 없어서 지금 순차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각 구군이 대구시에서 예산을 받아 해야 하는데 여의치 않고 조사할 곳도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사각지대는 또 있습니다. 사 층 건물 하나가 뚝 갈라졌습니다. 손이 들어갈 만큼 틈이 벌어졌습니다. 건물 한쪽은 옆으로 앞으로 기울었습니다. 건물 앞을 지나는 주민들은 불안하고
불안하죠. 그러고 차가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우르르 하고 흔들려요. 이 지반이 약하기 때문에. 안전 불감증이잖아요. 이게 넘어져야 무슨 말이 생긴다니까. 지금 뭐 하루하루가 다르게 넘어져 가고 있잖아요, 지금.
건물주도 막막하긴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지하철이니 뭐 농구청이니 서로만 서로 이렇게 왜 타다다가 지금은 모르겠다예요. 하수구를 중심으로 해서 집이 기울어지는데 그러니까 구청에서는 자기 탓이 아니다.
바로 인근 가게는 한쪽으로 땅이 꺼져 나무 바닥이 다 부서졌습니다. 식탁을 놔둘 수 없을 만큼 기울어졌습니다. 이곳은 도시철도 일 호선이 지나는 땅입니다. 하수도관도 매설돼 있습니다. 하지만 건축물이 들어선 곳은 이런 지하시설물 관리자가 지피알 탐사 같은 지하 공동조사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하 안전을 더 촘촘하게 관리하지 않으면 호미로 막을 수 있는 사고를 가래로도 막지 못하게 될 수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손은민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등으로 글로벌 에너지 공급망이 붕괴되면서 에너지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흐름이 국내에는 그대로 전가되지는 않았습니다. 오른 에너지 수입 가격이 에너지 요금에는 반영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커지는 손실을 버티지 못한 한국가스공사는 정부의 요금 인상을 요청하면서 경영 자구책을 발표했습니다. 김철우 기자 보도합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부터 오름세던 국제 천연가스 가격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전대미문이라 할 정도로 치솟게 됩니다. 몇 배씩 오른 천연가스 수입 가격이 요금에 반영되지 않으면서 한국가스공사의 미수금은 일 년 사이 이조 원 넘게 늘어 십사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미수금은 수입한 가스 가격보다 판매 가격이 낮아서 발생하는 영업 손실로 한 해 매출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가스공사는 정부에 가스 요금 인상을 요청하면서 오늘 오전 대구 본사에서 경영위기 극복을 위한 전 직원 비상결의대회를 열고 자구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가스 요금과 관련하여 국민 여러분께 부담을 드리고 있는 것에 대해 매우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이에 가스공사는 더욱 막중한 책임감을 절감하며 국민 여러분의 부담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기 위해 뼈를 깎는 노력을 경주하고 있습니다.
국내 가스 수급 안정에 직접 영향이 없는 사업비 일조 사천억 원의 집행을 늦추거나 축소하는 한편 프로농구단 운영비도 지난해 대비 이십 퍼센트 삭감하기로 했습니다. 또 가스공사와 자회사인 가스기술공사의 이 급 이상 임직원의 올해 임금 인상분 전액을 반납하고 삼 급 이하 직원들의 동참을 공식 요청했습니다.
이 급 이상 간부 직원들은 금년도 임금을 동결하고 인상분을 반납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또한 성과급은 경영평가가 확정되는 유월경 일 급 이상은 전액, 이 급 이상은 오십 퍼센트 반납할 계획입니다.
한국가스공사는 십오조 사천억 원 규모의 경영혁신을 통해 현재 재무위기를 극복하고 도시가스 요금 인상 요인을 최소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철우입니다.
대구시가 팔공산 갓바위 케이블카 설치 사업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홍준표 시장은 지난 이일 자신의 온라인 정치 커뮤니티 청년의 꿈 청문홍답 코너에서 팔공산이 국립공원이 되면 케이블카 설치나 터널을 뚫는 정책이 어려워지지 않냐는 물음에 케이블카는 은해사 스님들이 반대해서 안 하기로 했다고 답했습니다. 앞서 대구시는 지역 관광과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지역 대표 명소인 팔공산과 비슬산에 케이블카를 설치하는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일면식도 없는 행인에게 묻지마 폭행을 저지른 오십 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대구 달서경찰서에 따르면 이 남성은 오늘 낮 한 시 십 분쯤 달서구 진천동 한 마트에서 물건을 사러 온 오십 대 여성의 얼굴을 맥주병으로 내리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이 남성이 정신질환을 앓고 있었다며 현행범으로 체포한 뒤 응급 입원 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정확한 사건 경위를 조사한 뒤 구속영장 신청 여부를 검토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주 경주 대릉원이 무료 개방된 이후 관광객이 크게 늘면서 인근에 있는 황리단길에도 방문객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관광객 증가에 따라 경주시는 황리단길을 중심으로 상권 르네상스 사업과 대릉원 첨성대를 연계한 특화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임재국 기자가 보도합니다.
황남대총과 천마총 등 신라시대 스물세 개의 고분이 있는 경주 대릉원 지구입니다. 지난 사 일부터 천마총을 제외한 대릉원 전체가 무료로 개방되면서 방문객이 크게 늘었습니다. 어린이날을 포함한 사흘 연휴 동안 이만 구천 명이 찾았는데 지난해와 비교하면 세 배 이상 증가한 것입니다.
경주 사람 아니면 이제 입장권, 이제 입장료를 내고 들어와야 되니까 무료 개방하면 아무래도 좀 다양한 사람들이 많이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대릉원 무료 개방과 함께 천마총 발굴 오십 년을 기념하는 대릉원 미디어아트도 관광객 증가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달 사 일까지 이어지는 대릉원 미디어아트는 고분의 특징을 살려 소리와 빛을 이용한 새로운 볼거리를 제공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문화재를 관람하는 이 트렌드 자체가 유적만 보는 것들이 아니라 유적에서 발생되는 어떤 예술적 가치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표현되는 것들을 많이 이제 찾고 있습니다.
대릉원과 바로 붙어 있는 황리단길, 휴일은 물론 평일에도 국내외 방문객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어린이날 연휴 사흘 동안 이십만 명이 찾아 하루 평균 육만 명이 넘었고 지난달에는 백육십사만 명이 방문했습니다. 휴대폰의 고유 주소를 통해 관광객을 확인하는 무인 계측기를 통해 측정한 것입니다.
황리단길 자체가 골목 구석구석에 경주만의 역사와 향기가 있는 나지막한 한옥들이 즐비하게 있고, 또 오 분 정도만 걸으면 옆에 대릉원 지구가 그 세계문화유산 지구인 대릉원 지구와 동궁과 월지, 첨성대 등을.
대릉원 무료 개방과 함께 경주시는 이번 달 중심 상권 동행 행사와 골목 야시장을 열기로 했습니다. 또 황리단길을 중심으로 상권 르네상스 사업을 비롯해 대릉원과 첨성대 인근을 연계한 특화 사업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임재욱입니다.
어제 개막한 영양 산나물 축제가 이번 주말까지 이어집니다. 일월산에서 난 품질 좋은 산나물을 저렴한 산지 가격에 맛볼 수 있는 기회인데요. 요즘 시장에서는 거의 사라진 봄나물을 해발 고도가 높은 영양에서 산나물로 즐길 수 있습니다. 김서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영양 일월산의 청정 공기 속에 자란 싱싱한 산나물이 좌판 위로 우수수 쏟아집니다. 쌉싸래한 나물향으로 가득한 장터에는 평일인 축제 첫날부터 인파가 북적입니다. 봄 한철 맛볼 수 있는 산나물을 구하기 위해 꼭두 새벽부터 출발한 방문객도 있습니다.
부산에 오늘 다시 일러가고 집이 멀어서 한 시간 와가지고 그래 관광차 타고 와 그래 여러 가지로 구경 잘하고 <laughs> 볼 것도 많고 <laughs> 먹거리도 많고 너무 좋네.
상인들도 들뜬 마음으로 멀리서 온 손님들의 장바구니를 가득 채워줍니다.
그 어느 때보다 올해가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기분 좋습니다. 더불어 여기 산골 마을에 축제 분위기예요.
산나물 장터뿐만 아니라 영양 읍내 곳곳에 조성된 산나물 테마거리, 산나물 고기구이터, 플리마켓 등이 방문객들의 발길을 이끕니다. 먹거리 장터에서는 영양에서 창업한 청년들이 천궁과 어수리, 취나물 등 갖가지 산나물을 배합해 개발한 크로켓이 첫 선을 보였습니다.
저도 처음에 영양 왔을 때 가장 아쉬운 게 아, 영양을 들렸다가 나갈 때 사갈 게 고춧가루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난 좀 간식거리가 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축제 기간 일월산 높이 천이백십구 미터를 의미하는 천이백십구 인분 산나물 비빔밥 만들기, 산나물 채취 체험장 등 다채로운 체험 행사가 마련됩니다.
정말 청정 환경에서 자란 산나물을 많이 준비해 놨으니까 많이 놀러 오셔서 우리 다양한 체험도 경험하시고.
영양 산나물 축제는 이번 주말 일요일까지 나흘간 이어집니다. 엠비씨 뉴스 김서연입니다.
이번 주는 날씨가 정말 좋았습니다. 맑고 화창한 날이 이어지며 공기도 쾌청했는데요. 다만 아직은 봄이라 낮과 밤의 기온차가 매우 컸습니다. 일교차가 십 도 이상 대부분 지역에서 벌어졌고요. 특히 기온이 낮은 경북 북부 내륙은 이십 도 이상의 일교차를 보였습니다. 당분간 기온 변덕은 계속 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편 이번 주 주말에는 소나기 소식이 있습니다. 대구와 경북 대부분 지역 구름 많은 가운데 곳곳에 오 밀리미터 내외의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다음 주는 아침과 낮 기온 모두 더 오르겠는데요. 아침 기온 십사 도에서 십칠 도 보이며 평년보다 이 도에서 삼 도가량 높겠고요. 낮 기온은 삼십 도를 넘나들겠습니다. 특히 화요일과 수요일은 대구의 낮 기온이 삼십일 도 예상돼 이른 더위 대비 잘하셔야겠습니다. 기온이 껑충 오르며 일교차도 십오 도 이상 크게 벌어집니다. 급격히 오른 기온은 십팔 일부터 다시 평년 수준으로 회복할 전망입니다.
주말 날씨 살펴볼까요? 주말 동안 대기 불안정의 영향으로 소나기가 내리며 기온도 잠시 주춤하겠습니다. 토요일 아침 대구의 기온은 십사 도, 안동은 십이 도, 포항은 십오 도로 오늘과 비슷하게 출발하고요. 낮에는 대구 이십이 도, 안동 이십삼 도, 포항 십팔 도로 평년 기온을 밑돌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대체로 맑은 날씨 이어지며 평년보다 높은 기온 예상되고요. 이른 더위와 함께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파워풀 대구 페스티벌 행사로 거리 공연과 퍼레이드가 펼쳐지는 국채보상로 일부 구간이 주말과 휴일 동안 전면 통제됩니다. 통제 구간은 국채보상로 서성네거리에서 공평네거리 구간이며 십삼 일 영 시부터 전면 통제돼 월요일인 십오 일 오전 다섯 시에 해제됩니다. 일부 접속도로는 교통 상황에 따라 탄력적으로 통행이 제한됩니다. 행사 구간 교통통제 여파로 시내버스 스무 개 노선 삼백오십오 대는 주변 도로로 우회합니다. 차량 혼잡을 줄이고 대중교통 이용을 늘리기 위해 시내버스 운행 대수가 평일 수준으로 유지됩니다. 대구지법 형사 십이 부 어재원 부장판사는 여성 장애인들을 성폭행한 혐의로 기소된 모 장애인 복지시설 오십 대 남성 직원에게 징역 팔 년과 오 년간 보호관찰, 십 년간 아동 관련 기관 취업 제한 등을 선고했습니다. 이 남성은 지난해 구월 취침 시간 이후 자신이 근무하는 경북 영천의 장애인 복지시설 내 여성 생활관에 몰래 들어가 지적장애 이 급 여성 장애인 두 명을 성폭행하거나 강제 추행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또 범행이 발각되자 연락을 끊고 잠적했다가 약 오 개월이 지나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대구 도축장 폐장 여부 결정이 사 년 만에 발생한 구제역 때문에 연기됐습니다. 대구시는 지난 삼월부터 진행한 축산물 도매시장과 도축장 운영 방안 연구 용역 중간 보고회를 어제 매천시장 관리사무소에서 열기로 했지만 충북 청주에서 발생한 구제역 때문에 미뤘습니다. 향후 일정도 잡지 않았습니다. 대구시는 이번 용역 결과에 따라 대구 도축장의 폐장 여부를 결정할 예정이었습니다.